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닥풀, 닥풀입니다. 흔히들 다른 말로는 금화규 꽃이라고도 하지요. 닥풀은 중국이 원산지이고 아욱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이라고 합니다. 꽃말은 유혹이라는 꽃말을 지니고 있다고도 합니다. 닥풀도 몸에 좋은 효능이 있는데 꽃이나 잎 그리고 씨앗방, 이것은 씨앗이 달려있는 방, 씨앗방하고 뿌리를 캐서 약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뇨작용에 효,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미세하게 잔 가시가 있습니다. 솜털처럼 잔 가시가 있는데 이것은 닥풀 또는 금화규 꽃이라고도 한다 합니다. 꽃말은 유혹이라는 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닥풀 금화규 꽃을 영상으로 담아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상 끝.